내가 봤을 때 사이퍼 멘탈 터트리는 게 제일 좋아. 큐큐 뛸 건데 이선 안 들어와주고 덧 안 깨주고 하면 나 덧 섭해서 그냥 혀 깨물고 죽어버려. 먼저 피킹해가지고 나오는 애 하나 잡아주고 대가리 까주고.
얘들아, 근데 나 진짜 되게 개속상한 게 뭔지 아냐?
아, 먹었구나.
여기에 페이드 기체 있는 거를 너네 뒤에 네 명.
아, 닥쳐 씨발. 아, 말 저 한종이래. 아니 우리 뭐 프리미어 대회 나가냐? 안녕하세요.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오이 검색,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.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. What? 아, 나 진짜. 어? 레이나 노력했지만 저급한 어그로 실패. 역시 일 킬 십 데스 일 어시스트 다워. 아, 나 이 판 존나 말렸거든요? 입턴에. 님들 저 잠깐 말 좀 안하고 게임해도 될까요? 저 약간 자존심 상하는데 이거 이빨 부셔버릴게요 그냥. 쟤네 어금니랑 앞니 바꿔버릴게요 제가. 그러게 왜 입을 열어. 사람 기분 나쁘게. 야, 입턴에 누구였지? 상대 소바지. 상대 소바 칠 킬 육 데스. 저 새끼 나보다 케이디에이 낮아지는 순간 그냥 찢어버린다. 아니 나 웬만해서 진짜 진심 모드 개방 안 할라 했거든? 근데 감히 내 앞에서 아가리를 털어? 안 되겠다.
넌 좀 맞아야겠다.
공격팀 승리.
씨발. 셰리프 좀. 아, 상대 냄새인 거 오케이함 갑자기. 아, 장전하고 있잖아! 아이, 장전하고 있는데. 나이스. 아, 진짜 첫 판부터 저격받고 진짜 개빡치네. 제발 저격 성공했으면은 그냥 니 혼자 재밌게 알고 놀아. 왜 전체수로 어그로 끄는 거야?
잘 안 보일 거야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어? 뭐야? 존나 잘 맞는데? 아, 뭐야, 얘 몸뽕이야. 아니 스카이님 뭐 폭죽 날려요. 갑자기 하늘 위로 삥 해가지고 아군삥 왜 하는 거임? 뭐야, 상대 레이나 갑자기 전신으로 찾아봐라 이러는데요? 아니 저 숨어놓고 찾아봐라 이러는 거야? 아니 왜 이상한데 숨어놓고 정신승리 아니야? 도대체 뭔 총을 가졌길래 저렇게 세이브하는 걸까요? 키읔 채팅 치면서 왜 정신승리하는 거임?
벌벌 떨어라. 눈먼 장님이로군.
한 마리 더 있거든? 방금 보였어. 아니 근데 이거 조준선 왜 이렇게 잘 맞냐?
무결점 플레이.
아니 이거 그냥 대충 쏴도 그냥 헤드 맞는데요? 약간 에임핵 쓰는 느낌인데. 제가 이 조준선에 대해서 한마디로 설명을 하자면은 플래티넘도 불멸자로 만들어주는 레전드 조준선입니다. 개잘 맞아요 진짜. 개쫀득쫀득함. 님들 냄새 왕자가 좋아요? 냄새 공주가 좋아요? 아 얘들아 같이 잡아줘야지 레이즈.
재장전 중.
얼 메인에? 연막 깔아! 클로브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연막을 씨발. 야 이거 백사에 있는 거야? 왜 백사에 깐 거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백사 없잖아. 뭔 뭐야? 에? 아니 여 아니 연막 뭐임? 아 저 백사에 이거 왜 한 거예요? <laughs> 진짜. 아 너 연막 하지 마라. 아 뭐야 이 새끼. 아 이거 맵 가려야겠다. 에임으로 다 팬다란 마인드. 봐봐 쟤네 방풀 대놓고 해. 저번 라운드에 우리 A 가니까 씨발 A 전진 쳐나오고 이번에 내가 미드 가니까 미드 견제하러 오는 거 보소 M.
눈을 가려주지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뭐하냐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핑!
실패했어요.
핑 찍지마. 알아서 할게.
스파이크 확보.
나
아니 쟤네 겁나 못해. 그러니까 방풀을 하니까 저 칠 라운드를 딴 거야. 전반전 때 우리가 개박살 하다가 갑자기 공격돼가지고 후반전 돼가지고 공수 바뀌니까 쟤네가 라운드를 땄잖아. 그러니까 이게 방풀러가 있으면 방풀 당하는 팀이 공격일 때 압도적으로 불리해져요. 우리가 어디 사이트 뛰는지 알 수 있잖아. 저 티어다 보니까 우린 러쉬를 주기적으로 하니까. 그리고 아까 A 러쉬 갈 때는 씨발 전진 수비 쳐나오고 내가 미드 혼자 가니까 오멘은 미드로 또 와가지고 나 견제하고. 그러니까 이제 지가 홀수라는 걸 이제 대놓고 광고하는. 봐봐 이 씨발년 저거 레이즈 폭탄 날려오는 거 봐. 병신 홀수 새끼. 어머라 클로브야 진짜 너는.
내 빼자 얘들아. 어차피 뭐 호박은 조심. 근데 이거 사운드 들리면 바로 빼. 없다 가자. 못하는 애들이다.
뭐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씹새끼.
여기까지 할게. 나이스 좋았다.
나이스.
얘들아 근데 방금 뇌를 조금 덜 빼는 모습이 섭섭했어.
오바의 방송.
뇌 다 빼줘. C쪽 사이퍼인 것 같은데 사이퍼 명치 좀 터트리게 다 같이 가자. 페이드님 선peeking해. 나 이걸로 피킹하다가 권총이 줄 거면은 오늘 잠 못 자.
어 레이즈 목소리가 약간 까르보나라 이상한 나라 파스타 느낌이네. 개느끼해요.
야 걸렸어. 살려줘 이 새끼들아. 어허. 나왔어. Good.
하나 더 잡아. 나이스. 저지 먹고 해. 저지 먹어. 뭐 저지 먹고 설해.
스파이크를 내려놨다. 여기.
Nice good.
레이즈님 방송하심?
안 해요. 저지 주세요 체임버님. 어, 이 손으로 다 뚫고 다닐 거니까. 감사합니다. 그 C 가서 한 번 더.
내가 봤을 때 사이퍼 멘탈 터트리는 게 제일 좋아. 큐큐 뛸 건데 이선 안 들어와주고 덧 안 깨주고 하면 나 더 섭해서 그냥 혀 깨물고 죽어버려. 먼저 피킹해가지고 나오는 애 하나 잡아주고 대가리 까주고.
얘들아 근데 나 진짜 되게 개속상한 게 뭔지 아냐?
아, 아 먹었구나.
여기에 페이드 빛에 있는 거를 너네 뒤에 네 명.
아 닥쳐 씨발. 아 말 저 한종일해. 아니 우리 뭐 프리미어 대회 나가냐? 계속 피드백해요. 아니 그니까 게임 열심히 해주고 브리핑 해주고 너무 고마운데 어차피 이 판 끝나면 영원히 안 볼 건데 뭘 계속 피드백하는 거야.
팔십, 팔십. 안에 팔십이다. 그 페이드야 어차피 여기 다 모여있을 거거든? 이렇게 이 라인으로 궁 쓰고 밀어봐. 막라야 막라야. 자네 라인에서 해야 돼. 열어야 돼 나무 얘들아. 나무 열어야 돼. 나무 열어야 돼 체임버야.
아 씨발.
Good 잘했다. 스파 먹어야 돼.
아씨! 와 이걸 졌어? 아니 근데 이거 나 좀 성랑하는 게 뭐냐면은 이거 클로브가 궁 썼잖아요 방금. 어차피 이제 시간 내에 레이나 못 잡으면 뒤질 텐데 그냥 자신감 있게 시프트 누르지 말고 피킹 해주지. 아 물론 나도 여기 상황에서 오퍼 든 건 좀 그렇긴 했는데 아니 왜 목숨을 살인 거지 얘는?
인버님 이거 하는 건 좋은데 덫은 깔고 하자 이거. 인버 역할은 <laughs> 해줘야지 임마.
할 거담! 예? 아 맞다 님들 이거 듀오인지 듀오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 없나요 님들? 아 물어보면 꼽주는 거 같잖아요.
라인 같이 좀 빡세게 밀어놨어.
이동 준비 완료.
이 문 열렸고 연막 하나 가능 연막.
잘 있으라. 봐주지 않겠어.
설하면 같이 할게. 이거 레이즈 이미 사이트 들어가서 헤븐 쪽 조심해. 그냥 아니다.
세 명 처치.
해야 한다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야! 뭐해 옆에서 레이즈! 저지였구나. 그럴 수 있지. 예준이 캐리. 예준이 캐리.
캐리 캐리.
레즈 형 혹시 듀오 있어? 형 클로브랑 듀오지.
없어 없어. 아, 아니 우리 세 명 듀오인데?
아 진짜?
트리오인데.
파이팅.
오케이 사이는 안 되니까 쏘리.
어? 뭐가 안 돼? 아니 듀오 있냐고 물어봐지 듀오 껴달라고 하는 소리는 안 하... 듀오 안 해줘 나도 씨발아. 나도 너 별로야.
스파이크 설치.
이거 머리 한 대 한 대 치면 다 잡아. 머리 다섯 발이야. 깔끔하게 가자. 머리 다섯 발로.
어디에 있지?
장치 준비 완료.
얘들아 메인 쪽으로 많이 빠졌다. 메인 빠르게 붙어봐. 안에 안에 하나 있어 바로 앞에. 세이브 할 건지 밀 건지 빨리 해야 돼. 둘 잡았고 하나 남았다.
세이브 세이브 세이브.
하기에는 많이 잡았는데 까비.
아 씨발 세이브 하자니까.
역시
아 내 말은 말 같지가 않아. 아 내 오퍼레이터.
뛰어온다.
공포를 맞이해라.
열어봐 나 궁대 얘들아.
달려. 출사. 남. 들어왔어, 들어왔어.
둘 잡았어.
나이스. 페이드, 페이드. 라스트.
야 좋았다.
나이스.
예준이 캐리, 예준이 carry carry.
한 놈의 한 방.
버스 잘 타라 얘들아. 형이 캐리한다.
이 나갔는데 없었어 얘들아.
씨팔? 뭐야 이 새끼는. 야 큐큐 병신같이 타네? 냄새 레이즈인가?
거 잡았고 얘 메인이었고.
냄새 레이즈 상대방 시점인가?
아, 스판 떨어졌어. 둘이서 같이 해 그냥. 음, 설하고 나서 같이 해도 돼.
형 알아서 할게. 레이즈 형 부계지.
전진.
아니다 뭐라 안 할게. 어차피 얘 다시는 안 볼 새끼잖아. 마이크 쓰는 거 브리핑하는 거 진짜 개 좋은데 너무 가르쳐 들라고 하지 마. 이 말 하고 싶은데 그냥 뭐라 안 할게. 어차피 이 판 끝나면 안 볼 사이잖아. 다시는 안 보려니까 막말해야지. 아 그런가? 아 맞네? 이 씨발아 아가리 좀 닥치고 게임에 이래야 되나?
오.
유후. 오.
왔다? 사이퍼 들어왔어.
얘네 발소리 모르잖아.
라스트 메인.
뭐야 저거 우리 팀 아니었네?
메인 라스트.
라스트 메인.
이 새끼 어디 있음?
개피 육십. 나이스.
레이즈 형 방송 안 해 그래서?
안해 안해 안해.
하면 내가 홍보해줄게.
<laughs> 야무지다.
가만히 있어.
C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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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달려. 얘네 연막 안 깔았어. 안 들어왔어. 그리고
음, 안 들어왔어. 빠지는 사운드 좀 있다. 어.
야 레이튼 들어왔을 거야.
피해주면서.
설한 중.
레이즈 삼십이? 안에 하나 있을 거야.
뭐야 이 새끼.
나이스.
야 잡으러 가! 이 새끼!
하나 남은 거.
이 새끼 쏴!
어어어.
나이스 좋았다.
오케이.
아 싫어. 이들.
<laughs> 이제.
예준이 캐리! 냄새 캐리! 예준이 캐리! 냄새 캐리! 예준이 캐리! 내가 이겼다. 내 캐리 맞는 듯. 아무도 반박 안 하던음. 아 근데 점수 진짜 존나 안 오르는데 이거 어떡해야 됨?